2주차까지 강의가 진행이 됐는데 혹시 강의 듣는데 많이 어려우신가요? 이게 아무래도 대면 강의가 아니다 보니까 아마도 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제 또 이런 비대면 강의의 장점은 잘 모르면 또 되돌려 볼 수도 있고 여러 번 반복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나름대로 그런 특징을 살려서 학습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지금 만날 수가 없잖아요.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본인 소개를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문자로 좀 보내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어떤 친구들은 굉장히 잘 써줘서 그 친구를 만나지 않았어도 아, 이 친구는 어떤 친구다라는 게 이제 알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또 너무 간략하게 써서 제가 잘 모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친구들은 일부 몇 명 제가 이제 전화를 해서 통화를 하고 또 상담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남학생들의 경우에는 군 문제를 굉장히 좀 심도 있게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과연 내가 언제쯤 군대를 가는 것이 좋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길래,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소방안전관리과 교육과정은 1학년 1학기에는 기초과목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학년 2학기부터는 이제 전공 심화 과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1학년 1학기를 마치고 군대를 가는 것이 가장 좋고요. 또 1학년 1학기를 마치고 가기에는 너무 이르다. 이제 그런 친구들은 어쩔 수 없이 차선책으로서 1년을 마치고 이제 군대를 가야 되겠죠. 그러나 1학년 1학기를 마치고 가면 어떤 장점이 있게 되냐면 복학했을 때 남은 학기가 3학기이기 때문에 사회를 준비하는 기간이 좀 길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겨울방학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회를 준비하는 측면으로 보면 아무래도 1학년 2학기 때 복학하는 시스템으로 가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좀 유리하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부득이하게 내가 이제 생일이 늦거나 군대를 빨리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1년을 마치고 군대를 가야 됩니다. 다만 이때는 복학할 시기에 좀 여유 있게 제대를 했다면 여러분들 학업에 소홀히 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셔서 학기를 잘 준비하셔서 사회에 나갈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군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좀 나눴습니다. 앞으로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영상을 통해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